네, 어저께 본문에서 아합이 하나님 앞에 물어보지도 않고 아람 왕 벤 하닷을 놓아주고 화친 조약까지 했죠. 이게 이제 하나님 앞에 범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범죄를 심판하기로, 진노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 선지자를 불러서 보내려고 하시는 것이죠. 근데 참 독특한 방식으로, 좀 이해되지 않는 방식으로 지금 선지자를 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오 절 보면 어떤 한 선지자가 다른 선지자에게 너 나를 좀 때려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멀쩡한 사람 치라 그러니까 나 못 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무슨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자가 너를 찢어 죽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실제로 이 사람이 이 일이 있은 이후에 사자가 와서 이 사람을 찢어 죽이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선지자에게 가서 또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나를 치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자한테 찢어 죽는 걸 보니까 어떻게 안 치겠어요. 그러니까 거의 뭐 뼈가 부러질 정도로 쳤던 것 같아요. 이게 삼십칠 절이죠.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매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그러니까 세게 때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상의 몸을 입고 바로 이 누구 앞에 갑니까? 아합 왕에게 가는 것입니다. 부상자처럼 이렇게 붕대를 온몸에 감고 가서 아합에게, 아합 왕이여, 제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면서 쭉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포로를 잃어버렸습니다. 딴짓을 하다가 포로를 놓쳤습니다. 포로를 놓치면 제가 그 생명으로 갚던지, 자기가 대신 죽던지, 아니면 은 한 달란트, 엄청난 사실 금액이에요. 이 금액으로 대신 이렇게 물질로 갚던지 해야 되는데 전 돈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러니까 아합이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가 결정한 거니까 네가 책임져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본문에 나오죠. 네가 스스로 한 일이니까 네가 책임지라. 그러니까 그때 이제 선지자가 옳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붕대를 막 풀면서, 붕대를 푸는 걸 보니까 누구예요? 이 병사가 아니라 자기 선지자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선지자가 그 포로를 놓친 그 사람이 당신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이 나에게 스스로 결정한 것을 스스로 책임지라 했으니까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것을 책임지게 만들 것입니다. 원래 벤 하닷은 하나님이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이었는데 그것을 살려준 것에 대한 깊은 하나님의 심판이 당신과 당신의 가문에 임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십이 절이죠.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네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예언자를 통해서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사십삼 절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첫 번째 반응은 근심했다. 근데 이 근심했다라고 하는 말이 완고하게 분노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분노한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다윗과 차이점이죠. 지금 비슷한 점은 나단 선지자 앞에 온 다윗이랑 비슷하죠. 나단 선지자도 그 선지자, 그 놈이, 그 나쁜 놈이 당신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앞에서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회개하고 울었거든요. 근데 지금 아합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근심했다라고 했는데 이 단어가 완고한, 분개하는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완고하게 마음이 더 굳어져서 화가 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답답하여 이렇게 돼 있죠. 답답하여. 답답하다 말하는 신경질 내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더 답답했던 거예요. 화가 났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하나님이 왕의 일인 외교까지 간섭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종교 이 분야에만 좀 간섭을 하시지, 외교는 왕의 일, 왕인 나의 일인데 뭐 이런 것까지 간섭을 하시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자기의 외교에 대해서 간섭을 하니까 이 오버 아닌가? 선 넘는 거 아닌가? 이 교만이죠. 이렇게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오늘 첫 번째는 지금 시대가 하나님 말씀을 아무도 하나님 말씀처럼 여기지 않는 시대예요. 왕도 그렇고 선지자도 그렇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엄밀로운 것이고 무서운 것인가를 오늘 이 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라도 모르는 사람이 너 나를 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못 치겠다, 상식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랬으면 순종했었어야 돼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은 무서운 것이고 엄밀로운 것이고 두려운 것이다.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시범 케이스로 오늘 이 선지자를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땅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똑같죠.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학원 원장 선생님이 여러분 자녀 이렇게 계속 공부하면 수도권에 있는 사 년제 대학 못 갑니다. 이러면 두려워해요. 엄청 두려워하죠. 학원을 더 보내야 되나? 과외를 시켜야 되나? 의사가 차트를 보면서 글쎄요 이러면 두려워하죠. 엄청 두려워하죠. 사람의 말은 두려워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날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그거 시간 나면 조금 순종하지, 그 시간 나면 조금 해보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오늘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 본문을 통해서 경종을 울리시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은 천지를 창조하신 그 말씀이고, 죽은 자를 일으킨 말씀이고, 오늘 나에게 있어서 나의 삶을 인도하는 말씀입니다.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하나님 말씀에 있어야 되겠죠. 오늘 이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의 이성과 우리가 타고난 기질과 성향보다 전혀 다른 것을 명령하실 때가 있어요. 나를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전혀 다른 것을 명령하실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올라와 있으면서 그것을 순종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말씀이 임하면 순종하라는 거예요. 말씀이 임하면 순종하라. 오늘 아합에게는 마지막에 주어진 하나님의 기회를 차버리는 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전쟁이 일어날 것도 알려주셨죠. 하나님이 그 전쟁에 개입해서 승리하게 하셨죠. 그리고 지금 회개할 기회까지 주시는 거예요. 이때 근심하고 뻔뻔하게 화를 내지 않고 다윗처럼 회개했다면 하나님 말, 마음을 돌이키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까지 분노하고 화를 내죠. 이 선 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다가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주신 그 순종의 자리에서 실패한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오면 그 말씀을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순종하는 데까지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요. 우리는 항상 말씀을 들으면 좋아합니다. 은혜 받았다고 좋아하고, 내 마음이 풀어졌다고 좋아하고, 위로가 되었다고 좋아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주신 일차적인 목적은 무엇이냐면 순종이에요. 순종하는 자리까지 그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지 않으면 그 말씀 때문에 징계의 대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알고 못 지킨 거잖아요. 모르고 못 지켰을 때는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는데, 알고 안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은 것이 있다면 그 말씀을 가지고 한 발자국이라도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가십시오. 그럼 하나님 함께 하시고 축복하세요.
오늘 하나님 앞에 받은 말씀 가지고 순종할 수 있는, 순종해서 성공하는 우리 갈뫼교회 교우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늘 선포된 말씀을 두렵게 여길 수 있는 마음을 열어주시고 이 말씀을 순종하는 자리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담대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